추천 올리고 1분 남았습니다. 질질 끄지 않습니다. 바로 바로 갑시다. 일단 제작 들어가서 호박 한번 제작하고요. 결과 확인 4, 4, 2, 3, 1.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아프리카 분들 추천 한 번씩만. 1분 남았는데 됐다. 시간 됐다. 바로 갑시다. 최고 시청자 찍었고 4, 2, 3, 1. 일단 호박부터 실패. 일단 네 번째 나이스! 좋아요. 두 번째 제발 예리한 뜨면 안 된다. 예리한 뜨면 좆된다. 제발 터져라 터져라 터져라! 좋아요. 3, 2, 1. 24번째 도전입니다. 갑시다. 결과 확인. 아, 씨발. 아, 뜰까봐 긴장했다고요? 설마 이거 재수없게 여기서 예리한 뜨는 거 아니겠지? 3, 2, 1. 아휴. 야, 떴으면 진짜 <laughs> 오히려 좋아요. 아, 와, 진짜 떴으면 필요 없고.